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
십니까?
예, 맞습니다.
네, 연락드린 곳은 서울중앙지검이고요. 전 형사 7부의 김민성 수사관입니다.
예,
다름이 아니라 지금 본인과 연루된 사건이 접수된 게 있어 몇 가지 확인 연락드렸는데 잠시 통화 가능하십니까?
예, 뭐예요?
그럼 저희 사건 내용 공지해드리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.
네.
혹시 45세 남성 중에 임태현이라고 평소에 아시는 사람이십니까?
아니요, 전혀 몰라요.
충남 당진 태생의 45세 남성이고요.
예, 몰라요.
이름이 임태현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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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들어봐요.
들어본 적도 없으세요? 제가 지금 이 임태현 관련해서 본인께 왜 여쭤봤냐면요. 이게 저희 검찰에서 임태현 주범으로 인한 금융범죄 사기 조직을 검거했는데요.
네, 예.
검거 현장에 명의로 된 우리은행권 통장이 같이 발견돼서 연락을 드렸습니다.
아, 제 통장이요?
네, 뭐 이 통장 관련해서 아시는 내용이나 관여한 사실 있으십니까?
우리은행? 네. 전혀 없고요. 그 통장 한 달인가 전에 만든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통장을 실물로 발급을 안 받은 것 같은데요, 제가?
네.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본인께서 최근에 개설하신 건 있지만,
아니요, 예, 가서 만들었어요. 은행 가서 만들었고, 뭐, 거기 뭐 쓴 적은 없어요, 통장은 전혀.
네네. 그런데 저희가 이거 해당 금융권인 일단 우리은행이 먼저 대주 요청을 해봤고요.
예,
이 대주 요청 결과 일생 지금 명의로 개설이 된 걸 확인을 하고 연락을 드렸습니다.
네,
또 이 통장의 개설 날짜가요.
네,
2020년도 8월 19일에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문래동 지점에서 개설이 된 걸로 확인되시거든요.
네. 우리 은행 거가요?
네. 이 본인께서 직접 개설하신 부분이 없으시단 말씀이십니까?
아닌 것 같은데. 문래동에 간 적은 없어요.
그럼 지금 본인께서는 이 본인 명의로 된 계좌가 개설된 지 5개월이 될 때까지도 개설 내용조차도 잘 모르 계시단 말씀이신 거고요.
저 죄송한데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?
아, 네. 서울중앙지검이고요. 형사 7부의 김민성입니다.
중앙지검 김민성 씨인가요?
네.
아, 왜냐면 저희 그 판검사 다 있어가지고 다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지금 맞나요, 정확하게?
네, 네.
정말이에요? 좀 이상한데요?
그럼 지금 본인한테 뭐 장난 전하시는 것 같으십니까?
예.
그 본인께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시잖아요. 이거는 저도 기분이 살짝 나쁘네요. 예란.
예, 그래요?
네, 그 확인해 보시고 본인께서 직접 연락 한번 주실래요? 뭐 아시는 판검사 통해서?
예, 이거 무슨 일인데요, 그래서?
아, 그러니까 연락 주시라고요. 선생님께서 확인해 보시고.
예, 무슨 일인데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예요, 그러니까?
제가 마땅히 설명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장난 전화라고 생각하시는 분한테 제가 뭘 설명드려요?
아, 그러니까 왜 전화요? 뭐 사건이 뭔데요, 대체?
그러니까 먼저 본인 아시는 판검사 많다면서요.
아니, 많고 적고 간에 무슨 사건이냐고요?
아니, 본인께서 장난 전화라면서 뭔 사건에 대해서 궁금해하세요? 직접 연락 주시면 되시지. 이거 기분 나빠서. 참나, 이거 뭐 조사하겠어요, 이런 거? 아, 일단은 알겠고요. 본인께서 연락을 주시던가 저희 직원 측에서 그 본인 등본상 주거지로 이러한 관련 사건 서류도 발송시켜 드릴 테니까요. 그 뭐 판검사분들이랑 같이 오시던가 마음대로 하세요.
예, 그 저희 그 제 등본상 어디로 돼 있어요? 왜냐면 요새 이런 걸로 그